모두가 말하죠. 그가 연락하지 않는 건 관심이 없다는 뜻이라고. 하지만 진실을 말해줄 용기를 가진 사람은 많지 않아요. 남자의 침묵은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많은 층을 담고 있어요. 단순히 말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의 과거 상처, 감정적인 장벽의 반영이에요. 그리고 이 침묵을 잘못된 시선으로 읽게 되면 한 여성의 자존감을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어요. 어릴 때부터 우리는 사랑은 자주 오는 메시지, 즉각적인 답장, 지속적인 존재로 측정된다고 배워왔어요. 하지만 아무도 설명해주지 않았어요. 남자들은 다르게 자라났다는 것을, 감정을 느끼는 건 약함이고 표현하는 건 위험하다고 배웠어요. 고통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침묵하는 것이라고. 그래서 그가 답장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항상 관심이 없어진 건 아니에요. 때로는 어떻게 계속해야 할지 모를 뿐이고 어떻게 함께 해야 할지 모를 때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악순환이 시작돼요. 그는 침묵해요. 그녀는 그걸 거절로 해석해요. 연결을 유지하려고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하죠. 그는 압박을 느끼고 더 멀어져요. 그렇게 두 명의 상처받은 어른은 자신들이 조용한 집에서, 먼 어린 시절에서, 깨진 유대 속에서 배운 것을 반복하게 돼요. 하지만 그의 침묵은 시험이 아니라 거울일 수 있어요. 그가 남긴 빈자리는 당신이 얼마나 스스로를 채우지 못하고 있었는지를 드러내요. 그의 부재는 당신이 누군가의 주변을 맴돌았던 만큼 자신의 본질에서 얼마나 멀어졌는지를 보여줘요. 이쯤 되면 문제는 그가 아니에요. 당신이 자신에게서 얼마나 멀어졌는지가 문제예요. 강하고 똑똑하고 독립적인 여성들, 단지 답장이 없다는 이유로 완전히 무너져요. 매일 세상과 싸우는 여성들이지만 읽음 표시 하나에 무너져요. 왜냐하면 사랑을 하면 이성이 사라지고 마음은 모든 것의 이유를 찾으려 하니까요. 하지만 사랑은 설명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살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사랑, 그건 배워야 하는 거예요. 스토아 철학은 가르쳐줘요. 타인의 행동이 당신의 평화를 빼앗을 수는 없다고. 단 당신이 허락하지 않는다면요. 이 오래된 철학은 차가움을 요구하지 않아요. 중심을 요구해요. 명확함을 요구해요. 성숙함을 요구해요. 남자의 침묵 앞에서도 자신의 에너지를 지킬 수 있는 여성은 조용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구걸하지 않고 강요하지 않고 애원하지 않는 힘. 그녀는 관찰해요. 존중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을 존중해요. 많은 남자들이 자신이 찾아질지를 보기 위해 일부러 멀어져요. 그리고 많은 여성들이 그 함정에 빠지죠. 약해서가 아니라 제대로 이해받지 못한 결핍 때문이에요. 처음엔 아무렇지 않은 메시지로 시작해요. 그 다음엔 변명이 따라와요. 그냥 잘 지내는지 궁금했어. 걱정돼서. 방해했다면 미안해. 하지만 이 말들 뒤에는 사실 이런 말이 숨겨져 있어요. 나 좀 봐줘. 나를 잊지 마. 내가 아직도 중요한 존재라는 걸 느끼게 해줘. 그리고 이 감정적 투명함이 잘못된 방향으로 향할 때 상대방이 가질 자격도 없는 권력을 쥐게 돼요. 그의 침묵이 당신의 리듬을 결정짓기 시작하죠. 하루의 기분, 밤의 불안. 그렇게 모르는 사이 당신은 불안정한 행동에 자신을 맞춰가기 시작해요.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여성들이 길을 잃어요. 평화를 답장으로 바꾸고 자신의 프로젝트를 알림음에 버리고 꿈을 전화 한 통에 미뤄요. 그런데 이건 사랑이 아니에요. 낭만으로 위장된 감정적 의존이에요. 모든 걸 완벽히 하면 그가 돌아올 거라는 환상. 하지만 설득이 필요한 사람은 애초에 진심으로 있던 사람이 아니에요. 남자의 침묵은 초대일 수 있어요. 자신에게로 돌아오라는 부름, 스스로의 소리를 다시 들으라는 메시지, 바깥에서 신호를 찾는 걸 멈추고 자신의 나침반을 인식하라는 요구. 왜냐하면 그의 어떤 답보다도 당신이 자신에게 해야 할 대답이 더 중요하니까요. 나는 충분해. 이 공허 속에서도. 이 순환에서 깨어난 여성은 차가워지지 않아요. 현명해져요. 건강한 사랑은 부재가 아니라 상호적인 존재감 위에 세워진다는 걸 알게 돼요. 타인의 관심은 축복일 수 있지만 결코 필수는 아니에요. 누군가에게 너무 많은 걸 기대하는 것은 가장 빠른 실망의 길이라는 것도요. 그리고 그 순간 무언가 바뀌어요. 그녀는 매시간 휴대폰을 확인하던 걸 멈춰요. 메시지를 쓰고 지우는 걸 멈춰요. 변명하는 걸 멈춰요. 그리고 자신을 채우기 시작해요. 미뤄뒀던 책들을 다시 집어들고 잊고 지냈던 친구들에게 전화를 하고 몸과 마음과 영혼을 돌보기 시작해요. 그렇게 자신에게 돌아가며 그녀는 오래된 비밀을 발견해요. 혼자서 피어난 사람은 결코 물을 달라고 애원하지 않아요. 예전엔 무서웠던 그의 침묵이 이제는 풍요로운 공간이 돼요. 그리고 그가 아니라 언제든 누군가가 돌아왔을 때 그들은 전혀 다른 여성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눈빛에 빛이 있고 이야기를 가진 영혼이 깨어있는 여성을, 더 이상 그가 필요하지는 않지만 선택할 수 있는 여성을. 그리고 그 선택은 엄청난 가치를 지녀요. 왜냐하면 그것은 필요에서가 아니라 자유에서 비롯된 것이니까요. 이런 여자는 어떤 남자도 잊지 못해요. 닿을 수 없어서가 아니라 그녀가 온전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온전함은 대체되지 않아요. 대신할 수 없어요. 단지 존중받고 경외되고 같은 높이에서 동행할 수 있을 뿐이에요. 그리고 만약 그가 돌아오지 않는다면 오히려 더 좋아요. 이제 그녀는 알아요. 다시는 자신을 버리면서까지 사랑받으려 하지 않겠다는 걸. 다시는 누구의 침묵 때문에 자신의 삶을 멈추지 않겠다는 걸. 다시는 다른 사람의 빛을 밝히기 위해 자신의 빛을 잃지 않겠다는 걸요. 그의 침묵은 그녀가 누구인지를 정의하지 않아요. 다만 그가 아직 어떤 사람인지 되지 못했는지를 보여줄 뿐이에요. 어떤 여성들은 한 사람의 부재로 인해 완전히 변해요. 그 부재 자체 때문이 아니라 그 부재가 드러내는 모든 것 때문이에요. 그가 사라질 때 드러나는 건 단순히 두 사람의 거리만이 아니에요. 그녀가 기대했던 것과 그가 실제로 어떤 사람인지를 가르는 간극이에요. 단지 답장이 오지 않는 걸 넘어서 오래전부터 계속되어 온 기다림의 메아리예요. 어쩌면 어린 시절에, 어쩌면 과거의 관계에서의 버려짐이 누군가가 침묵할 때마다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어느 순간 여자는 그를 그리워하는 것이 아니라 예전의 자신을 그리워하게 돼요. 기대 없이 웃던 그 자신을, 아침마다 계획으로 가득 차 있던 자신을, 단지 답변 하나에 무너지지 않던 자신을. 그리고 바로 거기서 진짜 성장이라는 게 시작돼요. 그가 돌아왔을 때가 아니라 그녀가 더 이상 자신을 저버리지 않기로 결정했을 때예요. 칼 융은 그림자란 우리가 자신 안에서 부정한 모든 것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에게 치유의 역할을 투사해요. 하지만 진실은 아무도 우리를 구하러 오지 않아요. 당신을 무시한 그 남자는 구원자가 아니라 어쩌면 당신이 더 이상 외부에서 찾으려 하지 말고 내면에서 쌓아야 할 것을 알려주기 위해 온 사람일 수 있어요. 그가 사라지고 세상이 멈춘 것처럼 느껴질 때 사실 그건 당신 안의 내면 아이가 안전을 외치는 소리예요. 그 아이는 사랑이란 곁에 있어주는 것이고 애정은 꾸준함이고 사랑하는 사람은 돌봐주고 반응해주는 거라고 배웠어요. 그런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 무언가가 경보를 울리죠. 우리는 또다시 혼자야. 그때 가슴이 두근거리고 머리는 온갖 이야기를 만들고 영혼은 이유를 갈망해요. 하지만 그 순간 당신이 쫓아가지 않고 대신 숨을 쉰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의 침묵을 해석하려 애쓰는 대신 당신 자신의 침묵을 듣기 시작한다면요. 왜냐하면 그의 침묵보다 더 깊은 침묵이 있어요. 바로 당신의 침묵. 당신이 외면해온 그 침묵. 몸이 휴식을 요청하는 소리, 마음이 자기 돌봄을 갈망하는 소리, 직관이 간절히 들어달라고 외치는 소리. 바로 그 사이의 틈에 열쇠가 있어요. 그가 침묵하는 동안 당신은 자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그가 물러나는 동안 당신은 스스로를 다시 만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재회 속에서 여자는 다시 태어나요. 그의 부재를 이겨낸 사람이 아니라 그 부재에 의존하지 않게 된 사람으로서요. 스토아 철학은 이렇게 말해요. 당신은 타인의 행동을 통제할 수 없지만 반응은 선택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모든 것을 바꿔요. 어떤 여성은 그가 왜 답장을 안 하는지 수주, 수개월, 수년을 고민해요. 혹은 그 시간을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것을 세우는 데 쓸 수도 있어요. 자신의 감정적 안정이요. 어떤 여성들은 바로 그 아픔 속에서 자신의 가치를 다시 발견해요. 그의 관심은 사랑이 아니었고 단지 자극이었음을 깨달아요. 감정적으로 문맹인 사람과 연결을 맺으려 했던 자신을 돌아봐요. 그리고 비록 그가 이야기의 일부였을지라도 결말에 있어야 할 필요는 없다는 걸 알게 돼요. 어떤 남자들은 감정을 다룰 줄 몰라서 사라지고 어떤 이들은 정말로 관심이 없기 때문에 떠나요. 하지만 초점은 결코 그들이 아니어야 해요. 그 일이 당신 안에서 무엇을 불러일으켰는지가 중요해요. 치유된 여성은 애원하지 않아요. 매달리지 않아요. 무시당한 자리에서 더는 남으려 하지 않아요. 그녀는 관찰하고 배워요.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요. 하지만 앞으로 나아간다는 건 잊는 것이 아니에요. 아프지 않은 척하는 것도 아니에요. 자신이 느꼈던 것을 존중하면서도 여전히 자신을 선택하는 거예요. 뒤를 돌아보되 집착하지 않는 것이고 모든 관계가 영원하진 않지만 모든 관계가 무언가를 가르쳐준다는 걸 이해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그녀가 더 이상 그의 시선을 찾지 않게 되었을 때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요. 그녀는 자신을 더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게 돼요. 자신의 작은 부분을 돌보고 누군가의 인정을 기다리지 않고 자신을 사랑하기 시작해요. 창조하고 배우고 일하고 걷고 그 걸음 속에서 그녀는 변화해요. 한때 그녀를 흔들리게 했던 그 남자는 이제 단지 하나의 상징일 뿐이에요. 그녀가 변화하기로 결정한, 자신을 택하기로 선택한 그 순간을 나타내는 상징. 결핍보다 자기 사랑이 더 강해야 한다는, 기다림보다 존엄이 더 소중하다는 걸 선택한 순간이요. 그리고 어쩌면 그는 다시 돌아올지도 몰라요. 달콤한 말로, 그리움 어린 눈빛으로, 새로운 약속을 가지고. 하지만 이제 그를 맞이하는 그녀는 더 이상 예전의 그녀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녀는 배웠거든요. 그리움의 실체가 없다면 그것은 그저 향수일 뿐이라는 걸. 말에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그것은 단지 소음일 뿐이라는 걸. 이제 그녀는 그를 다른 눈으로 바라봐요. 갈망이 아니라 의식으로, 조급함이 아니라 평온함으로. 그리고 스스로에게 묻죠. 그는 나를 정말 보고 있을까? 그는 내 말을 듣고 있을까? 그는 내 깊이에 다가오려 할까? 아니면 그저 표면만 스치고 있을까? 그리고 그 대답이 아니오라면 그녀는 미소 짓고 앞으로 나아가요. 왜냐하면 이제 그녀는 알아요. 사랑받는다는 것이 결코 자신을 버리는 것을 의미해선 안 된다는 걸. 남자의 침묵 이후에 피어난 모든 여성은 하나의 힘이 돼요. 살아있는 존재감이 되고 필요가 아니라 온전함으로 사람을 끌어당기는 자기만의 자장이 돼요. 그리고 이 에너지는 꾸며낼 수 없어요. 진짜예요. 여정에서 나온 것이고 느낀 고통이 변형된 결과이며 받아들인 부재가 자기 인식으로 전환된 결과예요. 이것이 침묵의 진정한 기적이에요. 영혼이 여전히 빛이 필요한 곳을 드러내주는 것. 어느 조용하고 결정적인 순간 무언가가 변해요. 소리침도 싸움도 극적인 이별도 없어요. 단지 새로운 침묵이 있을 뿐이에요. 하지만 이번엔 그녀 안에서 비롯된 침묵이에요. 그가 남긴 침묵과는 전혀 다른 힘과 명료함으로 가득 찬 침묵. 그 침묵은 이렇게 말해요. 나는 더 이상 사랑받기 위해 누구를 쫓지 않을 거야. 그 순간이 바로 인생이 바뀌는 시점이에요. 그가 답장을 했을 때가 아니에요. 돌아왔을 때도 아니에요. 해명을 했을 때도 아니에요. 그녀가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게 된 바로 그때. 그녀가 자신을 너무도 단단하게 선택했기에 외부의 어떤 것도 더는 그녀를 흔들 수 없게 된 그 순간이에요. 그녀는 여전히 느낄 수 있어요. 여전히 사랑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다른 자리에서 사랑해요. 요구하지 않고 애원하지 않고 존재를 구걸하지 않는 자리에서. 자기 사랑이 너무나 단단해서 누군가 머물고 싶다면 환영이에요. 하지만 떠난다면 보내줄 수 있어요. 그녀는 더 이상 누구의 빈자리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작게 만들지 않아요. 이것이 전환점이에요. 여성의 영혼은 아픔 속에서 성숙할 때 냉소적으로 변하지 않아요. 정확해져요. 이제는 헛된 약속에, 혼란으로 위장된 잠적에, 감정의 게임으로 가득한 침묵에 더는 속지 않아요. 그녀는 꿰뚫어봐요. 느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녀는 자신을 지켜요. 그녀는 차가운 게 아니에요. 맑아진 거예요. 그녀는 이제 자신이 혼자 키워온 환상에서 벗어났어요. 더 이상 자신이 충분하다는 걸 증명하려 하지 않아요. 예전엔 결핍 때문에 어떤 부스러기조차 축제처럼 느껴졌지만 이제 그녀는 내면을 바라보며 진짜 풍요를 발견해요. 칼 융이라면 말했겠죠. 이 순간이 바로 무의식이 의식이 되는 때라고. 그리고 그녀는 반복하던 패턴을 멈춰요. 타인에게서만 찾으려 했던 걸 이제 자신 안에서 찾아요. 그리고 처음으로 진짜 평화를 느껴요. 그가 돌아왔기 때문이 아니라 그녀가 돌아왔기 때문이에요. 중심으로, 자존으로, 진실로 돌아온 거예요. 이제 그녀는 감정으로 사람을 조종하려는 남자들에게는 위협적인 존재예요. 왜냐하면 그녀는 더 이상 반응하지 않아요. 선택해요. 듣고 분석하지만 사랑의 첫 신호에 곧바로 마음을 내주지 않아요. 이제 그녀는 알아요. 진짜 사랑은 그가 원할 때 나타나는 게 아니라 그녀가 필요할 때 곁에 있는 거라고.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 의미 없어요. 그녀는 더 이상 기다리는 여성이 아니에요. 사는 여성이에요. 자신의 시간, 자신의 일정, 자신의 프로젝트를 살아가요. 스스로를 위해 아름다워지고 다시 글을 쓰고 혼자 걷고 작은 것들에서 기쁨을 느껴요. 바로 거기서 그녀는 저항할 수 없는 존재가 돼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이제는 보기 드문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관심에 목마르지 않은 여성은 모든 이의 시선을 끌어요. 하지만 모든 이가 닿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전엔 언제든 사라지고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 남자도 이제는 닫힌 문을 마주해요. 혹은 열려 있다 해도 그 문은 의식적이고 단단하며 천천히 열려요. 그녀는 복수심으로 닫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닫는 거예요. 왜냐하면 무례한 대우를 허락할 때마다 그녀 안에 어떤 부분이 사라졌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사라지지 않을 거예요. 그가 다시 다가오려 한다면 말로는 부족해요. 그녀는 존재감을 원해요. 명확함을, 감정적 책임을 원해요. 그녀는 남자의 일부가 아니라 전부를 원해요. 그리움이 밀려올 때만 나타나는 단편들이 아니라. 이 침묵 속에서 깨어난 이 여성은 이제 본질을 타협하지 않아요. 메시지 하나의 평화를 포기하지 않아요. 낭만을 핑계로 자신을 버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녀는 알게 되었거든요. 진짜 사랑은 결코 당신을 작아지게 만들지 않아요. 오히려 당신을 높이고 넓히고 지지해주어요. 한때 그녀를 질식시켰던 그 고통은 이제 스승이 되었어요. 돌아갈 길을 알려주었어요. 그에게로가 아니라 그녀 자신에게로. 그녀가 진짜로 필요한 것, 그녀가 진정으로 마땅히 받아야 할 것, 그리고 더 이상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것들을 알려준 거예요. 그녀는 더 이상 왔다 갔다 하는 남자를 원하지 않아요. 그녀가 원하는 건 머무는 남자예요. 소통하는 사람, 깊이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압박을 느낄 때 도망치지 않고 불안할 때 말할 줄 아는 사람, 연약함을 약점이 아니라 용기로 보는 사람, 침묵을 벌로 사용하지 않고 대화를 다리로 삼는 사람. 그리고 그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그녀는 보내줄 거예요. 화가 아니라 가벼운 마음으로. 왜냐하면 이제 그녀는 알아요. 사랑은 전쟁이 아니에요. 사랑은 상호성이에요. 그리고 상호적이지 않다면 사랑이 아니라 집착이에요. 투사예요. 감정적 결핍이에요. 이제 그녀의 영혼은 완전히 다른 진동으로 울려요. 그리고 그 진동에 맞설 용기가 없는 사람은 그녀의 삶에 머물 자리가 없어요. 오만함 때문이 아니라 자기 보호를 위해서예요. 그 침묵 이후에 다시 일어선 그 여자는 더 이상 예전의 그녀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게 다행이에요. 그녀는 그 부재를 통과해야만 온전한 자신을 만날 수 있었어요. 길을 잃어야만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가 필요하다고 믿었기에 사실 자신만으로 충분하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이제 그녀 곁에 있고 싶은 사람은 자신 역시 온전해야 해요. 그녀는 더 이상 반쪽짜리를 받아들이지 않아요. 사라짐도 변명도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녀가 원하는 건 오직 영혼이 평화롭게 숨 쉴 수 있는 것뿐이에요. 어느 순간 마음조차 지쳐요. 사랑에 지치는 게 아니라 기다림에 지치는 거예요. 자신이 충분하다고 느껴지기 위해 애쓰는 것에 감춰야만 했던 감정들의 그 모든 것에 지쳐요. 그리고 그렇게 한때 답장을 기다리며 울던 여자는 이제 스스로 침묵하기 시작해요. 하지만 그 침묵은 부재가 아니에요. 자기 자신으로 꽉 찬 절대적인 존재감이에요. 이제 그녀는 그가 왜 사라졌는지 묻지 않아요. 신호를 찾지도 않고 온갖 이론을 만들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녀는 알아요. 해석이 필요한 사랑은 이미 잘못된 방향에서 시작된 거라는 걸. 진짜는 드러나요. 상호적인 건 남아요. 진실된 건 도망치지 않아요. 그리고 언젠가 그가 돌아온다면 마주하는 문은 닫혀 있을 거예요. 복수심 때문이 아니라 성숙함 때문이에요. 그녀는 알게 되었거든요. 머무를 줄 모르는 사람에게 너무 쉽게 열려있는 것은 곧 자기 자신을 저버리는 거라는 걸. 그리고 이제 그녀는 자신을 저버리지 않을 거예요. 그가 혼란스러웠다고 말한다면 그녀는 이해는 할 거예요. 하지만 받아들이진 않을 거예요. 이제 그녀는 자신을 이미 선택한 사람을 선택해요. 준비된 사람을, 사랑을 정면으로 마주할 용기를 지닌 사람을. 자존심이 아니에요. 존엄이에요. 혼자 자신을 사랑하는 것도 아프지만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잃는 건 훨씬 더 아프다는 걸 아는 의식이에요. 그리고 이제 치유는 더 이상 붙잡지 않는 데서 시작돼요. 가장 높은 수준의 자기 사랑은 떠난 사람을 더는 쫓지 않는 거예요. 스스로만으로 유지해온 관계를 억지로 살리려 하지 않는 거예요. 가장 깊은 자기 사랑은 거울 앞에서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는 용기예요. 이제 끝이야. 감정이 없어서가 아니라 진실이 너무 커서. 이제 그녀는 나아가요. 가볍게, 온전하게, 그리고 깊은 평화 속에서. 왜냐하면 그녀는 마침내 깨달았어요. 오늘 아픈 것이 내일의 구원이 된다는 걸. 그녀는 차가워진 게 아니에요. 깨어난 거예요. 예전엔 아픔이었던 침묵이 이제는 그녀를 지키는 방패가 되었고, 답을 갈망하던 공허는 이제 그녀가 피어나는 비옥한 공간이 되었어요. 왜냐하면 그녀는 알게 되었거든요. 문제는 그의 부재가 아니라 자신이 자기